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요, 바로 총기 티어 리스트입니다. 제가 이거 가성비 좋으니까 이거는 찍어서 이거는 가지세요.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 거의 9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댓글로도 많이 의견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현재 지금 총 딱 하나 빼고 다 전부 다 키랄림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없는 거 허니배죠. 못생겨서 안 뽑았어요. 흑우라고? 조용히 해라. 블러드스컬 M16, 근본 M16 스킨이거든요. 이게 명특. 근데 여러분들 초록색 피격 좋아해요? 탐납니까? 파밍 상자에 그냥 손 하나 올라온 거임. 그냥 기본 아니냐고? 약간 그죠? 그냥 기본에 뼈만 약간 조금 장식해준 스타일이라서 4tier 정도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게 7레벨 상자고요. 중급외형이 X나 못생김. 진짜 무슨 이건 스킨도 아님. 고급외형이 조금 약간 좀 넘사지. 그리고 킬특수 효과입니다. 피격이 없는 관계로 한 2tier 정도. 좀 많이 주면 1.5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런 느낌. 얘가 emote가 있고 옛날 총이다 보니까 파밍 상자가 좀 유치하긴 합니다. 얘는 제가 봤을 때 3tier 정도? 제가 딱 그냥 뭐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이거 7레벨 판타지 물총이죠. 요게 오래된 총입니다. 유치하죠? 파밍 상자 유치하죠? 4tier입니다. 키랄림입니다. 키랄림 굉장히 깔쌈하죠? 파밍 상자 좀 퀄리티를 좋게 나왔어요. 상자치고도 되게 크고요. 요거 3tier. 얘는 정말 장점이 하나도 없어요. 키랄림도 뭐 못생겼고 고급외형도 개못생겼고 넌 그냥 있어라. 여기 티어. 이래서 내가 판타지를 4tier에 뒀던 거야. 고급 외형 들어가면은 좀 괜찮아요. 그죠? 광대 느낌 나면서 키랄림 색 배합이 너무 정말 잘 됐습니다. 그리고 조커 이렇게 모양 나오면서 그냥 딱 괜찮죠? 얘 2.5tier야? 이렇게 두겠습니다. 미스터리 크라운을 매직 펌킨 스카 앞에다가. 명특 개쓰레기입니다. 얘 안 보여요. 얘 찍으신 분들 전부 다 후회하고 있고요. 얘 상향 다시 안 해줍니다. 왜냐? 판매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상향을 절대 안 해줘요. 우리 모베는. 아쉬운 거예요. 뭐 솔직히 말해서 외형적으로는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최고거든요. 이런 것도. 그래서 3tier 정도 주고 싶습니다. 포이즌 플랜트 얘 8레벨 스킨이잖아요. 외형 미쳤습니다. 스카 중에 제일 이쁨. 근데 스코프에서 말아먹었거든요. 안 보여요 그냥 스코프. 그리고 키랄림도 예뻐요. 완벽할 뻔했는데 피격 없고 스코프에서 말아먹었으니까 이 친구가 제가 봤을 때 정말 2.5tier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헬파이어 제가 지금 현재 애용하고 있는 스킨인데 장단점이 명확해요. 까놓고 말해서 유치함. 장난감임. 1.5tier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tier까지는 아님. 왜냐면은 명특이 잘 보여요. 명특 얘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스카계의 푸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다 두겠습니다. 8레벨도 있기 때문에. 더 페이트 스카입니다. 이게 대망의 핵심인데 일단 티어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 1tier입니다. 골드도 이쁘고 하얀색도 이쁘죠. 근데 골드가 조금 더 이쁘다는 소리가 있어요. 파밍 상자가 X나게 큽니다. 그냥 말도 안 돼요. 그리고 피격도 넘사예요. 이런 문양이 나오면서 예뻐요. 그리고 키랄림도 미쳤죠.
1tier 딱 제가 말씀드릴게요. 1tier 블러드 스켈레톤, 얘 1tier입니다. 얘가 한정판이라서 그게 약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이런 느낌. 키랄림, 파밍 상자, 그리고 킬특수 효과까지 굉장히 괜찮죠. 최근에 좀 많이 풀리고 있는 뱀파이어 캐슬이라는 그로자가 있습니다. 얘를 좀 비교 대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파밍 상자가 좀 독보적으로 예쁘죠. 고급형도 깔쌈해요. 그죠? 예뻐요. 7레벨 치고 너무 잘 나왔다. 다만 피격 없는 게 좀 단점이긴 하다. 거의 2tier 앞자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키랄림 하나 빼고 솔직히 볼 게 없긴 한데 외형 괜찮지 않아요? 외형 그냥 not bad입니다. 3에서 4tier. 요게 명특이 있습니다. 명특이 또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 대신이 그나마 키랄림도 있어서 여기다 주고 싶긴 한데 2.5tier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위에 큐비즈인데 시크릿 웨폰 이거 1tier입니다. 얘가 왜 이쁘냐면요. 그 키랄림부터 보이세요? 하얀 파티클이 그냥 이 넘사임. 이게 잘 보여요. 계속 쓰고 싶은 스코프예요. 이 말도 안 돼. 이 디자인이 개 이쁨. 그냥 외형 자체가 그냥 무난해가지고 레벨업 스킨이 아닌 듯한 느낌 받아서 얘가 그나마 좀 더 낫죠. 골든 밸런싱이랑 얘랑 뭐 4tier에 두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얘 앞으로 가면 딱 맞아요. 명특. 똥팔입니다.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요. 뭐 그냥 뭐 아랍 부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 2.5tier 주겠습니다. 요거 그냥 제가 왜 이렇게 딱 구분 지었냐면은 에이션트 포스입니다. 요거 예뻐요. 뭐야, 너 왜 상향 먹었냐? 왜 이쁘지? 피가 예뻐졌는데요? 뭐야, 왜 이쁘지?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분명히? 아, 재평가해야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에너지 블라스트도 예쁘거든요? 얘 명특이 좀 말이 안 돼. 이 글씨가 보여요. 글씨가 보일 정도로 잘 보여서 장난감 같은데 예뻐요. 키랄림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두겠습니다. <laughs> 제일 하위권 애들 다 여기다 넣어놨어요. 얘네 5개는 최소 못해도 다 2tier 이상이거든요. 가장 물리지 않게 쓸 수 있는 스킨 프로즌 코어 AKM입니다. 얘가 근본도 있는데 예뻐요. 키랄림이 큼직해요. 그죠? 겁나 큽니다. 코제섭에서 여러분들 AKM 들고 막 학살하는 특캠 유저 보면은 무슨 생각 들어요? 와, 고수다 생각 들잖아요. 파밍 상자가 질입니다. 얘는 파밍 상자가 예뻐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2tier가 아닐까 싶어요. 피격이 있어요. 우리 캠에서 볼 수 없는 피격이 명확하게 있어서 달나라 토끼만의 장점이 있다. 그리고 파밍 상자가 너무 귀엽다. 얘 스코프 들어가서 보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라요. 겁나 예뻐요. 여태까지 나왔던 스코프 중에 제일 이쁨. 동급이에요. 킬특수 효과, 그리고 파밍 상자, 승리의 시간까지 있는데 와, 승리의 시간 겁나 예뻐요. 명특. 팔이 똥 싸는, 예, 안 보입니다. 그냥 피격을 넣지 말았어야 됐어. 그래서 너는 프코 아래야. 고급 외형이 굉장히 깔쌈하게 잘 보이죠. 승리의 시간.
60프레임으로 끊기지 않게 싹 이렇게 정말 괜찮습니다. 근데 단점! 약간 요런 짜치는 명특 보면 어때요? 뉴스테이트 같아. 모배 같지 않아. 나는 그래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지 않은 거야. 2tier는 아니야. 1.8tier 해라. 요즘 명특이 또 예뻐요. 명특이 또 잘 보이긴 합니다. 아, 또 깔쌈해요. 어둠과 빛 둘 다 예뻐요. 근데 스코프가 둘 다 못생겼어요. 색깔이 둘 다 다르거든요. 폭발 이펙트를 줬다라는 장점이 또 있긴 하고요. 근데 뭔가 색깔이 정이 가는 색이 아니야. 딱 질릴 것 같은 스킨. 그나마 1tier긴 한데 1.5tier 정도 해주고 싶은 느낌. 그래, 2tier 너 짱 먹어라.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 솔직히 반박 불가. 내가 반박 다 막을 수 있음. 고급외형. 무난하죠? 그냥 레벨업 스킨 느낌 나죠? 키랄님이 솔직히 말해서 베릴 스킨 중에 거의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3tier다. 각트 파밍 상자 와우. 훌륭합니다. 아, 그 국가의 냄새 납니다. 그죠? 이런 냄새 제가 싫어합니다. 딱. 키랄님, 아, 딱 그런 냄새 나요. 그죠? 얘가 최초의 팔렙 스킨이에요. 얘가 확실히 승리의 시간이 공을 좀 들여줬어요. 그래서 의미가 있음. 소리도 나요. 고급 외형도 이런 소리가 나고 스코프가 겁나 유치해요. 그래서 비추해요. 핑뮤는 키랄님 예뻐요. 외형 예쁘고요. 단점이 있다면은 피격이 없다 정도? 남해저랑 딱 동급이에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이게 1tier인 이유는 어떻습니까? 딱 봤을 때 파밍 상자 개 이쁘죠? 명특? 잘 보여요. 명특 계속 쓰고 싶은 매력이 있어요. 솔직히 이게 이거 이상 고급 외형을 뽑아낼 수 있을까? 얘네는? 총 들고만 있어도 예쁨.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이상향 스킨이 아닌가. 심해공포 4tier, 에반게리온 4tier입니다. 유령신부 왜 1tier 안 주냐? 그 8레벨 유령신부가 못생겼어요. 이 해골 누님이 정말 못생기셨어요. 보기 싫어요. 요번에 나오는 어그 스킨이 있거든요. 그거 뽑으세요. 그게 훨씬 이쁩니다. 얘들아, 너네 피에로의 키스 사랑하는 거 알거든? 넌 딱 여기야. <laughs> 올라올 생각하지 마, 피키야. 넌 그냥 거기 있어, 그냥. 그냥 완벽한 육각형. 스코프까지 생겼는데 그 스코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코를 안 쓰던 사람도 코를 인정하게 된. 외형적으로가 좀 문제야. 외형적으로가 그냥 simple is best긴 한데 너무 심플해. 요즘 거에 비하면. 무난한의 정석. 7레벨의 완벽함. 너는 솔직히 2tier야. 너는 <laughs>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아, M4 최초의 8레벨이라 보니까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승리 시간이 저조해요. 명특 까놓고 말할게요. 나 안 보입니다. 그냥 2.5tier라 생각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 8레벨 나쁘지 않습니다. 고급외형 괜찮고요.
아니라 유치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피격이 또 괜찮아요. 약간 좀 중독성 있는 피격이야. 쏘고 싶어. 맛집이긴 해요. 그래서 파괴승보단 높은 티어. 용마 미쳤어요. 용마 써본 사람은 암. 매니아티크해요, 딱. 피격이 지립니다. 근데 임마의 가장 큰 장점, 폭발 이펙트입니다. 이 끊기지 않는 부드러운 프레임. 근데 하자가 있죠. 정신 나갔나봐요. 왜 다 돌려서 만들었을까? 이것만 완벽했어도 내가 봤을 때 푸코자리 얘가 무조건 꿰차요. 1.5 티어 주겠습니다. 얘가 상향을 먹어서 스코프 피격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외형도 그냥 무난하고 파밍 상자랑 승리의 시간 유치해. 2tier 최상단이 아닌가. 1tier 라인은 절대 못 들어가요. 피키 티어 올려야 된다고? 이렇게 할래? 그래, 이렇게 해. 그러면 2.5 tier야. 대신 이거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똑같은 2.5 tier. 땅땅땅. AR만 해도 벌써 많습니다. 다음 편은 SR, DMR, SMG 모든 레벨업 총을 묶어서 한번 리뷰를 해볼 거고요. 좋아요 500개가 넘으면 바로 다음 편 준비해볼 테니까 그러면은 여기까지.